안녕하십니까, 유범진입니다. 자, 우리 이어서 이제 SCM의 이제 구현 기법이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제목으로 설명될 수는 있어요. 네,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림을 좀 그릴 거예요. 네, 제가 그림 좀 그려볼게요. 네. SCM 구현 기법이라고 볼게요. 구현 기법. 네. 구현 기법. 자, SCM을 어떻게 구현을 하느냐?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형태로 SCM 시스템을 형성하고 구성하고 이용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먼저 VMI예요. VMI. VMI란 Vendor Management Inventory라고 해서 공급자 관리 재고라 그래요. 공급자 관리 재고. 공급자 관리 재고라 그래요. 공급자 관리 재고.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표현이 조금 이게 애매한데 먼저 공급자가 있고, 자, 여기에 공급자가 있어요. 흔히 제조업자라 그래요. 근데 물론 문제마다 조금 주체를 다르게 표현하게 다르게요. 예. 공급자, 즉 제조업자, 만들어서 공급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느냐? 물류센터가 있어요. 물류센터. 예. 창고. 창고가 이렇게 창고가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유통업자예요. 유통업자. 유통업자가 있는데, 자, 여기에 지금 있는 물건이 노란색으로 한 거 보니까 누구예요? 유통업자의 재고예요. 유통업자를 제가 K라고 하고 K. 그럼 이거 K 거예요. K 거. K 건데 보관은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보관은요. 그쵸? 공급자가 보관을 하고, 공급자가 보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유통업자가 언지를 해줍니다. 공급자한테. 사장님, 제가 그때 그 구매한 물건 있잖아요. 그 물건 좀 갖고 계시잖아요. 그거 일주일에 한 개씩 좀 넣어주세요. 일주일에 한 개씩 좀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만 말하면 되죠. 매주 매주 하나씩만 넣어주세요. 라고 할 거 아니에요. 매주 매주. 이른바 뭐 정기발주 형태로 정기발주 형태로 한 번만 딱 말하면 우리 정기 구매 한 번만 설정하면 되잖아요. 계속해서 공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공급. 그러니까 매주 매주 넣어준다는 거예요. 매주 매주 넣어준다는 거예요. 무슨 방식? 그렇죠. 푸시 방식. 이게 바로 VMI예요. 근데 우리가 정기발주의 단점이 뭐냐면 정기발주 단점이요. 자, 정기발주를 넣으면은 제가 더 이상 유통업자 입장에서 발주자 입장에서 한 번 언질만 언급만 해놓으면 따로 발주를 넣을 필요는 그렇죠, 없어요. 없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만약에 이 유통업자 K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예컨대 판매 부진이 발생해요. 판매 부진. 판매 부진이 발생해요. 판매 부진이라는 게 안 팔 10개씩 매주 보내주세요 사장님이라고 얘기를 해서 계속 10개씩 넣어주고 있는데 10개씩 넣어준 만큼 쫙쫙쫙 팔려나가면은 계속 발주 넣은 대로 받으면 돼요. 근데 하루는 10개 팔렸는데 그 다음 날은 2개 팔리고 그 다음 날은 안 팔리고 그 다음에 3개 팔리고 그럼 자꾸 10개씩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입고되고 있는데 판매는 계속 안 되니까 판매 부진에 따른 뭐가 쌓이는 거예요? 그렇죠. 유통업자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과다재고가 쌓이는 거, 과다재고가 발생한다는 과다재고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동의하실 거예요. 그럼 방식을 바꾸는입니다. 방식을 바꿀 거예요. 판매 부진에 따라서 아예 유통업자의 시스템, 유통업자의 판매 시스템, 유통업자의 무슨 시스템이라고요? 판매 시스템. 판매 시스템을 뭐 한다고요? 키워드, 메인 키워드. 공유하는 거, 공유. 공유함. 누구와요? 누구와 공유한다는 거예요? 누구와 공유한다는 거예요? 제조업자, 공급자와, 제조업자와. 제조업자와 공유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잘 보세요. 그럼 비번하고 아이디하고 비번을 알려주는 거 유통업자가 제조업자한테. 그럼 제조업자가 판매 시스템, 이 제조업자가 판매 시스템에다가 뭘 한다고요? 접속을 해. 접속을 해서 그날 판매량을 파악하는 거, 판매량을 파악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4개 팔렸으면 예컨대 4개가 판매됐어요. 4개가 판매. 그러면 그 4개 판매한 것을 누가 파악한 거예요? 이 제조업자가 파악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제조업자는 몇 개만요? 깔끔하게 매주 10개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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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는 이 푸시 방식 말고 제 유통업자에게 몇 개씩이요? 그렇죠. 4개 팔렸으면 4개 보충, 2개 팔렸으면 2개 보충. 판매 시스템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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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키워드, 이게 키워드, 메인 키워드 정말 중요합니다. 이 공유한 4개만 다시 뭐예요? 판매된 양만 매주 10개씩 넣어주면 과다 재고가 발생하니까 판매한 4개만 깔끔하게 갖다 준다는 거예요. 4개만. 4개만 보충을 해준다는 거예요. 팔린 만큼만 보충해준다는 거예요. 깔끔하잖아요. 예전에는 4개 팔렸든 2개 팔렸든 1개 팔렸든 무조건 10개씩 보충해준 거잖아요. 푸시 방식으로 밀어준 거잖아요. 근데 이건 제조업자가 누구의 정보를 파악한다는 거예요? 접속을 하여서 유통업자의 판매량을 파악을 해서 4개를 파악했으면 그거를 보충해준다. 즉 이 정보를 끌어오는 거죠. 이거 무슨 방식? 땡겨와서 넣어준다. 땡겨와서 넣어준다. 땡겨와서 넣어준다. 뭐죠? 땡겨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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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pull 방식. Pull 방식. 이거란 말이죠. 이걸 지금 이거 접속, 판매량, 파악 요거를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한글로는 그러니까 2번, 2번, 2번 이게 지금 2번이에요. 이게 바로 지속적 보충 CRP라 그래요. 지속적 보충. 지속적 보충 CRP. 요겁니다. CRP. 근데 해보니까 맞거든요. 해보니까 코드가 맞아요, 지금. 코드가 맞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맞은 코드를 이제 유통업자가 무슨 상상까지 하느냐? 유통업자가 무슨 상상까지 하느냐? 이제 협업을 떠, 협업.
협업을 하고 싶은 거예요. 협업적인 예측과 보충을 같이 하고, 예측 그리고 보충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예측은 뭐냐? 좀 전에 했던 함께 수요 예측도 같이 하고요. 그에 따른 재고 보충도 같이 해주고 싶다 이거예요. 협업적으로. 협업이란 건 누구하고 누구 협업이라는 건, 협업이라는 거는 그렇죠. 여기가 누구예요? 여기 나오는 제조업자와 유통업자끼리죠. 협업 플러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 이거예요. 진행한다. 네. 이제 뭐까지 같이 한다? 키워드 예측, 협업, 이 키워드예요. 더 발전된 단계죠. 발전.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까지는 전부 다, 자 이제는 논외로 또 논외로 이렇게 현재까지는 재고 관리 주체가, 지금까지는 이 재고 관리 주체가 누구였죠? 재고 관리 주체가 그렇죠. 오로지 제조업자였죠. 제조업자. 제조업자가 재고관리 주체였죠. 그런데 이 재고관리의 주체가 제조업자와 유통업자가 같이 하는 거예요. 함께. 지금까지는 계속 재고관리는 제조업자만, 제조업자만, 제조업자만 해온 거예요. 예. 이걸 뭐라 그러느냐? 공급자 관리 재고가 아니라 4번, 4번, 4번. 공동관리 재고라 그래요. 공동관리 재고. 공동이 키워드입니다. 공동관리 재고, 공동관리 재고. 네. 공동관리 재고라고 합니다. 이걸 영어로 CMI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만 가져가. 이게 SCM 구현기법에 잘 나옵니다. 되게 잘 나옵니다. 여기 스튜디오는 지금 이게 선풍기가 에어컨이 없어서 땀이 엄청납니다, 지금. 자, 땀을 흘려야만 합격할 수 있습니다. 땀을 흘려야만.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세요. 끝! 되겁니다.
자, 좋습니다. 되셨죠? 이렇게 해서 SCM이 끝이 났습니다. 저는 사실 요 정도까지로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여기서 나오지 않은 것들, 물류보안기법. 제가 어차피 지금 기출문제도 같이 올리고 있는 거 아시죠? 기출문제 할 때 제가 계속 보완해 드릴 거니까 영상으로 모든 걸 다 찍을 수는 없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건 정말 그냥 굵직굵직한 키워드 몇 개지만 이게 솔직히 전부 다 합치면은 2시간 될라나요? 2시간 될라나? 두세 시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험 들어가기 직전에 핵심을 학습한다는 마음으로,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과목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또 2과목, 3과목, 4과목, 5과목 그리고 우리 그 기출문제까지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